장 교수의 공영방송 경찰영어 삼십 일 완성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찰영어 삼십 일 완성을 통해서 여러분을 만나보게 된 장진태 교수입니다. 여러분, 저는 어, 공무원 영어를 출제를 해서요. 지금 경찰 영어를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는 분들을 위해서 뭔가 출제위원으로서 그분들의 어, 의도 그리고 시험 내용에 여러분이 익숙해지도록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실제로 여러분 경찰 영어를 공부를 여러 해 동안 공부하며 노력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경찰을 꿈으로 갖고 정말 최선을 다하고 있는 분들이죠. 하지만 기초 실력을 열심히 닦고 노력을 함에도 불구하고 점수가 오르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한 이유는 바로 여러분께서 열심히 공부를 하는 것과 또한 시험 문제에 맞춰서 효과적으로 공부하는 것은 별개의 것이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도 좋지만요. 기출문제를 통해서 여러분께서 효과적으로 어떻게 하면 그 출제된 문제를 그 의도를 잘 파악해서 얼마만큼 익숙해지는가가 관건이 되겠습니다. 이 과정의 특징은요, 기출문제를 통해서 매차시 시험 출제자의 의도를 분석합니다. 여러분, 왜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는 말이 있죠? 그렇습니다. 시험은 우리가 떨어지려고 시험 보는 게 아니라 합격하려고 시험을 준비하고 공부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려면은 시험 출제자의 의도를 정확하게 분석을 하고요. 나 자신의 현재 수준을 항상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출문제를 많이 풀어봐야 되는 것이죠. 실전 문제 및 강의를 통해서요, 직관적으로 정답을 찾는 훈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직관적이라고 하는 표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무리 모의고사나 평소에 문제를 잘 풀어도 시험 때만 되면 당황해서 문제를 틀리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직관적으로 정확하게 답을 찾는 훈련이 필요한 것이죠.
이 내용에서는요, 셀프 단어장 앱을 통해서 삼십 일 완성 학습을 이루겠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 셀프 단어장이란 어떤 내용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화면에 보면은, 어, 이 수업과 함께 에, 장 교수의 공영방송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받아서 여러분께서 이 내용에 나오는 그런 단어 그리고 문장을 반복 공부하게 됩니다. 실제로 여러분께서 영어를 읽고 공부하면서 이 발음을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 잘 모르는 분들이 굉장히 있고요. 그리고 단어를 한번 보면 어떻게 발음하는지도 모르고 그리고 그것을 실제로 테스트해보는 그런 어플리케이션이 없죠. 그래서 이 내용에서는요, 실제로 지문 내용을 이 어플리케이션에 집어넣어서 여러분께서 반복하고 연습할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자, 경찰 영어란 총 이십 문제의 단어, 표현, 문법, 그리고 독해를 에, 푸는 문제입니다. 제한된 시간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긴 지문 속에서 핵심 패턴을 이용한 직관적인 선택이 아주 중요한 관건이 되겠습니다. 화면을 정지하고요. 스스로 먼저 문제를 풀고 해설 강의를 듣게 됩니다. 즉 여러분, 문제를 풀 때요, 대부분의 온라인 강좌는 가르치는 선생님이 혹은, 어, 교수자가 다 읽고 그리고 답을 말해버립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여러분이 풀고 그리고 여러분께서 유추하는 습관을 가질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반드시 제가 문제를 풀기 전에 여러분에게 이 영상을 포즈한 다음에 멈춤이죠. 그리고 나서 여러분이 답을 정하고 저의 해설을 듣는 연습을 하도록 합니다. 이 과정은 전체 구성으로 삼십 일 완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열다섯 개의 핵심 패턴이 있고요. 열다섯 개의 비슷한 유형 연습을 하게 되는데요. 여기서는 특히 엠보카라는 셀프 단어장을 삼십 개 제가 만들어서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이 엠보카가 어떤 내용인지 살펴볼까요? 어, 이 화면에 보면 이렇게 엠보카를 통해서 반복 연습할 수가 있는데요. 자, words, writing, dictation을 연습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화면은 데이 원에서 우리가 반복해서 연습할 수 있는 words 연습, 문장 연습도 나오죠. 그리고 여기에서는 문장 완성 연습, writing. 자, 이 버튼을 누르면요, 어, 소리가 나오고 아래 내용을 순서대로 누르면 이렇게 문장이 완성이 되는 그런 연습을 하는 것이죠.
세 번째 단계에서는 받아쓰기 연습을 하는데요. 여러분께서 이것을 들어서 여기다가 직접 입력하는 연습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엠보카 영어 앱을 통해서 연습하면 여러분께서 비록 삼십 일 동안 공부를 하는 것이겠지만 충분히 반복 연습을 통해서 여러분이 장기적인 암기를 통해서 뇌에 오랫동안 남아서 우리가 익숙하게 연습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 수업 목표도 역시 삼십 일 완성 목표로 끝마치게 하고요. 경찰 영어 시험 준비 요령을 익혀서 자신의 현재 점수에서 이십 점 혹은 삼십 점 이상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여러분, 어, 목표를 잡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물론, 어, 그 점수가 각각 사람마다 다릅니다. 어떤 분들은 사십 점, 오십 점일 수도 있고요. 어떤 분들은 팔십 점 그리고 구십 점 이상 가는 분들이 있습니다. 대부분 여러분 중간일 것 같은데요. 특히 실전 문제를 풀고 이 과정을 연습하면 여러분께서 특히, 어, 유추하는 습관 그리고 이것에 본, 아주 직관적으로 답을 찾는 연습을 한다면 여러분께서 충분히 이십 점 이상을 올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 어, 삼십 일 완성 내용의 전체적인 내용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휘 연습은 어휘 핵심을 통해서요. Day 원 나오고요. Day 투에서는 짝수 날에는 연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홀수 날에는요, 새로운 개념이 소주제가 나오죠. 네, 핵심 소주제입니다. 핵심 일에서는요, 어휘 문제는 본래 처음 본 것이 출제되기 때문에 당황하지 말고 어원을 통해 유추하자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지문 세 개가 나오고요. 그리고 엠보카 단어장이 제시됩니다. 다음 날은 연습을 하고요. 다음에 세 번째 날 홀수 날에는 다시 새로운 어휘 핵심 개념인 접사나 어근을 통해 연관성을 찾아보자 나와 있습니다. Day 오에서는요, 문장 속에 결정적인 힌트가 숨어 있다라는 내용으로 우리가 Day 오, 육을 공부를 합니다. 그리고요, 음, Day 칠에서는 표현 핵심을 통해서 관용어, idiom을 노트로 정리하고 반복하자 해서요, 관용어 idiom을 정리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Day 팔에서는 연습을 하고요. Day 구에서 영작문의 정답을 직감적으로 찾는 연습을 꾸준히 하자라고 나와 있습니다. 네. 어, 굉장히 영작문의 정답은요, 어, 읽, 그걸 다 읽고 해석을 하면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어, 아주 바로 직감적으로 찾는 연습을 해야 되는 것이죠. 자, 십일에서부터 이십 번까지는 문법 핵심이 제시됩니다. 그래서요, 내용을 보시면 핵심 육에서는 기본 문형과 전치사의 사용, 그리고 어순의 도치 변형에 익숙해지고요. 십삼 일째 되는 날에는 자동사와 타동사의 구별, 시제 혼용을 유념하자. 십오 일에는요, 동명사나 분사구문에 따른 문장의 수동형, 능동형의 차이를 파악하자. 그리고 십칠 일에는 접속사와 관계사의 질문은 단골 손님이다. 십구 일에는요, 강조용법과 가정문, 그리고 수의 일치를 명심하자라는 내용으로 준비가 됐습니다. 자, 이제 이십 일부터는요, 어, 독해에 관련된 내용이 나오죠. 독해 핵심입니다. 내용을 보시면요. 읽기 문제는 속도가 관건이기 때문에 평소에도 빠르게 답을 찾는 연습이 중요하다라는 내용으로 우리가 여기서는 지문이 길기 때문에 지문 두 개 정도를 우리가 소화하도록 하겠습니다. 핵심 열두 번째는요. 주제문 찾기의 두괄식과 미괄식에 유념하자. 그리고요. 핵심 열세 번째에서는요. 지문 속의 결정적인 단서를 찾아보자 라는 내용으로 우리가 공부를 합니다. 핵심 열네 번째는 논리적 연결 문제는 반드시 힌트가 숨어 있다라는 내용으로 우리가 핵심을 파악합니다. 마지막 열다섯 번째는요. 이 이십구 일째 된 날이죠. 제시된 것과 지문에 제시된 것과 제시되지 않은 것을 빠르게 구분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런 어, 독해 핵심 다섯 개를 우리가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면서요. 독해에 대한 그런 어, 직관력을 기르는 것이죠. 경찰 영어 삼십 일을 통해서 여러분께서 물론 지문은 여러 개 한꺼번에 많이 배울 수는 없겠지만 그러나 이 지문을 통해서 공부를 처음 하시는 분들은 아, 경찰 영어 시험이 바로 이렇게 나오는구나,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라는 것을 여러분께서 파악할 수 있는 아주 훌륭한 기회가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특히 여러분 엠보카 단어장을 매일 반복하고 연습하고 노력하면 여기에 배우는 대부분의 단어들, 문장들을 여러분의 장기 기억 속으로 입력할 수 있고요. 또 한편으로 여러분께서 문제에 대한 기출문제를 통해서 문제에 대한 직관력을 기를 수 있을 거라고 자신합니다. 자, 여러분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겠습니다.